지역의 이슈를 만나는 시간 헬로 이슈토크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울진에서 시작한 산불이 강원 삼척까지 번진 가운데 불이 바람을 타고 번지자 산림당국은 산불 진화에 총력을 다하고 있는데요. 이 시간 이슈토크에서는 울진 삼척 산불이 현재 어떤 상황인지 관련 내용 짚어보겠습니다. 지역 공공정책연구원 기화서 박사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울진에서 시작해서 강원 삼척까지 번진 이 대형 산불이 또 나흘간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요. 현재 어떤 상황인지 짚어주시죠.
네네. 지금 대단히 심각하죠.
네.
피해 면적을 우선 말씀드리면, 우리가 보통 시청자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뭐 축구장 몇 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야말로 이제 축구장 기준으로 23,000여 개, 그리고 서울 여의도 면적 57.8배, 그리고 서울 전체 면적 기준으로 봐서는 4분의 1 이상이 소실되었다는 엄청난 규모입니다.
네. 예. 예. 아, 그렇네요.
뭐 구체적으로 이제 뭐 지역별로 숫자를 봐도 울진이 1만 2천여 헥타르, 그리고 삼척이 656헥타르, 이 숫자가 쭉 나옵니다만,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제 일반 민가 주택의 소실도 있었다는 거죠.
예. 예.
울진이 272개, 그리고 동해가 63개 주택이 소실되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소실된 주택 그리고 그 인근 마을의 주민들이 대부분 다 대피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그 숫자 역시도 4,600여 세대에 7,300여 명이 지금 인근 지역의 공공시설, 뭐 학교라든지 그리고 경로당, 마을회관 이런 곳으로 지금 대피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예.
엄청나게 심각한 상황이고요.
네.
지금 현재 그러면은 이 진화율은 어느 정도인지를 좀 짚어보면, 이번에 저 동시다발적으로 지금 이 불이 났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먼저 울진 삼척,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번에 동해안 산불로 표현하는 것이 울진 삼척 그리고 강릉 동해 이렇게 나오고, 또 하나가 이제 강원도 영월 그리고 대구 달성군 이렇게 이제 네 개로 볼 수가 있는데, 울진 삼척이 이제 40% 정도의 진화율을 보이고 있고, 강릉이 80%, 그리고 영월이 50%, 그리고 이제 대구 달성군이 이제 40% 정도의 진화율을 보이고 있는데, 어쨌든 이 통계의 기본적인 건 어쨌든 아직 진화가 되지 않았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뭐 절반 전후로 보면 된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니까 소방청은 전국 소방동원령 2호를 발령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 2호가 가지는 의미가 뭐냐면은 전국의 모든 소방차 그리고 소방 관련된 소방공무원 인력 동원 숫자를 1, 2, 3호로 표현을 하는데, 1호는 보통 전국 모든 소방서 단위 5%의 소방처 인력을 동원합니다.
예. 네.
2호는 10%를 동원하는 겁니다.
아, 예.
엄청난 숫자죠. 그만큼 심각하다, 상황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흘간 이어질 만큼 또 신속한 진화가 어려운 이유는 뭘까요?
지금 뭐 전문가들이 제시하는, 그리고 또 우리 언론 쪽에서 제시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제가 좀 요약하면 네 가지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예. 네.
첫째, 이번 산불이 난 곳이 경북과 강원.
네.
경북과 강원은 우리나라 남한의 국토 면적으로 봐도 1, 2위입니다. 가장 넓은 지자체입니다.
아, 예. 예.
광역지자체. 그러다 보니 그만큼 또 산림지역이 또 많은 거죠.
예.
그런 가운데서 산불이 나왔으니까 산불의 면적 범위가 엄청나다. 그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는 이러한 이 산에도 이제 소위 말해 전기를 공급하기 위한 송전선들이, 송전탑들이 구석구석에 다 보이잖아요.
예. 네. 네.
그러면 산불이 나면 송전탑이 어느 곳에 있는지가 그 연기에 가려서 보이질 않아요.
아,
그러면 소방 헬기가 위에서 봐도 그 지점을 포착을 못하는 거죠. 연기에 가려서.
위험하네요. 예.
그러니까 더 깊이 밑으로 내려가려고 하면 송전탑에 부딪히면 소방 헬기가 추락하는 엄청난 2차 피해가 생길 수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좀 더 가까이 진입을 하지 못한다는 문제. 그 다음 세 번째 문제는 이번에 전국 동시다발로 하루가 멀다 하고 산불이 생기니까 방금 소방동원령 2호를 발령했음에도 불구하고 좀 더 많은 인력과 이 장비를 한 곳에 여기에만 투입할 수 없는 거죠. 전국의 다른 지역에도 동시다발적으로 워낙 산불이 많이 나니까.
아, 예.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이유로는 첫째, 어쨌든 경북과 강원이 산세와 지형이 워낙 험준하잖아요.
예.
그리고 그와 동시에 산불의 방향이 어디로 나갈지 모르는, 첫째, 그 원인이 바람의 방향이 수시로 바뀌니까 가늠할 수 없는 거죠.
네.
이게 예측 불가한 상황. 그리고 우리가 평상시 최근의 상황을 봐도 바람이 이 도시권에도 워낙 심하잖아요.
그렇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산악 지역은 더 엄청나다고 봐야 되는 거죠. 이러한 네 가지 정도가 산불 진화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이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예. 지금 불길을 잡기가 좀처럼 쉽지 않은 상황인데요. 이번 산불을 두고 지난 2000년에 8일간 이어졌던 강원 동해안 산불이 재현되는 거 아닌가 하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산불 발생 원인은 밝혀졌나요?
지금 이번에 언론 보도와 그리고 또 소방청의 그 조사를 보면 이 울진의 이 산불은 어쨌든 야산에서 이 발화가 됐다.
네.
그래서 1차 조사를 했을 때는 그 야산 인근의 마을 진입로, 진출입로를 봤을 때 차량이 10여 대 정도밖에 지나지 않은 그 야간 시간대에 CCTV를 통해서 이 분석을 했을 때 그만큼 사람의 인적이 많지 않다는 거죠.
네. 예.
그러다 보니 어쨌든 사람의 흔적으로 인해서 발화될 가능성은 있다라고 보지만 명확하게 단정을 할 수 없는 아직도.
예.
그래서 소방청과 그리고 이 경찰 이 관련 당국에서는 일단은 지금 현재는 불을 끄는 게 시급하니까 조사는 일단 뒤로 좀 미루고 산불이 다 진화되고 난 다음에 정밀 조사를 하겠다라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그 앞에 있었던 그 강릉 산불은 그 60대 남성 한 분이 그야말로 그 앙심을 품고 마을 주민들의 들로부터 좀 무시를 당했다 해서 막 토치로 불을 지른 그거는 뭐 이미 확인이 된 거잖아요.
네. 그랬죠. 예.
근데 이번 현재 이 산불은 아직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 않다라는 상황입니다.
예. 그렇다면 운전자나 주민들의 과실로 밝혀질 경우에는 또 처벌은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건 뭐 우리가 방송에서 뭐 늘 이게 산불 이 시기에 여러 번 우리가 다루기를 했죠.
예.
53조 산림보호법 53조의 5항에 따라서 그 규모에 따라 좀 다르긴 하지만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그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을 물게 됩니다.
예.
여기에 이제 구체적인 건 뭐냐면 예를 들어 사람들이 이럴 수가 있어요. 내 논에 내 논밭에 혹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작은 또 야산이 있을 수도 있죠.
예.
어쨌든 또 내 앞마당에서 또는 내가 뭘 했는데 방심할 수가 있어요. 뭐 내가 내 앞에서 내 집에서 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내 소유 공간에서 본인의 과실로 인해서 자신의 그 영역이 공공 영역에 해당되거나 또는 다른 주변의 국가 지방 공유 시설을 불태울 경우에는 엄청난 과실입니다, 이거는.
예. 예. 아.
그래서 실제로요, 지난해죠. 경북 의성군에서 자기 앞마당에서 고기를 구워 먹다가, 예, 저 고기를 구워 먹다 보니 이제 불씨가 좀 튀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또 개연성은 있잖아요.
네. 예.
그래서 실제로 불이 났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인근에 이제 소방차가 동원이 되고 해서 긴급하게 진화는 했지만 이 사람한테 방금 산림보호법에 의해 가지고 이 벌금을 물고 그리고 형사처벌을 내렸습니다.
예. 아.
당연합니다.
예.
저는 이런 부분을 앞으로 더욱더 좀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된다.
예.
그래야만이 경종을 울릴 수가 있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네, 이번 산불의 정확한 원인은 앞으로 지켜봐야겠지만 또 산림 근처에서는 항상 조심 또 조심해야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번 울진 산불에 있어서 겨울 가뭄도 좀 한몫을 했다고 볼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뭐 한몫 정도가 아니고 이 가뭄의 영향이 저는 뭐 거의 뭐 절반 이상이다.
예. 아, 예.
왜 그러냐면 지금 현재의 강수량을 조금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네.
지난 1월 달에 경북의 강수량이 2.5mm였습니다.
예.
2월 달은 3mm 정도 되는데 2.5와 3이라고 하는 거는요, 거의 우리가 살짝 내린 듯한 땅이 거의 뭐 젖지 않을 정도, 이 정도인데 더욱더 중요한 건 1, 2월 달에 경북의 2.5mm와 3mm 정도의 강수량이 경북 내륙의 강수량이 아니고 울릉도 이 부근 바다 쪽에 내린 비의 강수량이 평균으로 나누어져서 이 통계에 나온 건데, 실제로는 경북 북부 지역, 이번에 산불이 일어난 경북 지역 인근의 강원 지역을 포함해서 비가 전혀 안 내렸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50년 만에 이 가뭄입니다.
예. 아. 네. 아, 네. 예. 아, 예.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겠어요? 그러니까 산에 그리고 이 산림지역의 모든 토양 그리고 풀 뭐 이런 것들이 거의 말라 있어서 아주 작은 미세한 불씨에도 대형 산불이 될 수 있는 엄청나게 말라 있는 상황이죠.
예. 예.
네.
아, 네. 풀들이 거의 마를 대로 말랐다 이렇게 봐야겠네요.
그렇죠. 예, 예.
아, 그렇다면 그동안 산불이 얼마나 또 발생했는지도 짚어주시죠.
네, 지금 이 수치도 참 이런 거는 좋은 그 1위가 아닌데 여러 가지 지표에서 지금 경북에 지금 전국 1위를 하고 있어요.
예. 아,
산불 숫자도 지난 2월달 전국에서 난 산불 중에서도 그중에도 그 전국 중에서 이제 경북이 42건이 발생해서 전국 그 산불 발생 건수의 33%, 3분의 1을 경북에서 났다는 거고, 3분의 1이.
예. 예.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산불 중에도 이제 우리가 이 주간에 낮에 발생하는 산불이 있고, 낮에 발생하면 비교적 좀 빨리 대처가 가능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진입하기도 좋고. 그런데 이 산불의 가장 위험한 것이 뭐냐면은 야간 산불입니다.
아,
야간, 그리고 아주 깊숙한 험준한 지역에 있는 산불, 야간 산불. 이 야간 산불도 전국에 51건이 발생했는데 경북이 18건 30%를 차지합니다.
예. 네.
어쨌든 산불의 이 유형도 그렇고 숫자도 그렇고 30%가 지금 최근의 산불 중에서 경북에서 발생했다. 바로 우리 이슈토크에서 우리 일전에도 우리가 바로 이 영덕의 산불을 다루었잖아요.
그랬죠. 예.
그게 불과 뭐 한 달 채 되지 않은 시점인데 또 이렇게 산불이 발생했으니 얼마나 산불이 빈발하고 있느냐를 우리가 뭐 수치적으로도 볼 수 있는 거죠.
보름이죠. 예. 네.
네.
네, 이렇게 산불이 자주 발생하자 각 시도와 지자체에서는 대응책을 마련했는데요. 지자체의 대응책 외에 또 산불 예방에 필요한 것은 어떤 것이 있을지 짚어주시죠.
네, 이 부분도 물론 뭐 우리가 여러 가지 대비를 해야 되고 또 준비를 해야 되는 게 있지만 저도 한 서너 가지 정도로 좀 압축을 해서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우리나라의 이 산의 산림의 나무들은 우리가 5, 60년대 전쟁 이후에 그야말로 뭐 민동산이었던 시점에 박정희 대통령 시기에 빨리 우리 그 이 산을 좀 푸르게 만들기 위해서 가시나무 같은 걸 빨리 자라는 가시나무 같은 그런 씨앗을 그 당시 전국에 헬기로 위에서 그 씨를 엄청나게 뿌렸어요.
예. 예. 아. 아.
그래서 비교적 빠른 시기에 우리가 산이 민동산에서 그야말로 푸르게 푸르게 변했는데 그만큼 불에 약하다는 겁니다.
예.
작은 불에도 엄청나게 빨리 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앞으로는 그야말로 방화수림,
네.
불을 좀 막아주고 불에 좀 강한 이런 나무를 좀 심어야 된다.
예.
앞으로. 물론 이거 하루 이틀 만에 될 일은 아닌데 지금부터라도 서서히 서서히 그렇게 좀 이 수림을 좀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고, 또 두 번째는 어쨌든 사람에 의한 불, 실화라 그러죠.
그렇죠. 예.
사람의 실화. 강력하게 저는 이건 처벌해야 됩니다. 강력하게 처벌을 해야 되고, 아까 앞서 얘기했죠. 산림보호법 53조에 의해서 3천만 이하 또는 뭐 3년 이하 징역, 그보다 더 강력하게 저는 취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장비의 현대화가 좀 필요하다.
네. 예.
소방 진화 장비.
네.
진화 장비도 뭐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 중에서도 이제 특히 이제 소방 헬기 같은 경우에 좀 더 물을 더 많이 담을 수가 있고, 좀 더 이 산불이 난 현장까지 좀 밑으로 내려가도 그 불이 덜 취약한 이런 이 장비.
예.
그 이제 실제로 안동에서 있었던, 작년 재작년에 있었던 안동에 있었던 산불이 실제로 이 새로운 이 초대형 헬기가 투입돼서 그만큼 조금 빨리 진화할 수 있었다.
네. 아, 효과를 봤군요.
그렇죠.
네.
피해를 좀 더 덜 봤다라고 할 정도 평가를 내릴 정도의 이러한 그 좀 현대화된 장비가 필요하다라는 걸 느꼈죠, 우리가.
아. 예.
그 다음 또 하나는 지금 우리가 저수지가 많아요. 중간에 많긴 한데 저수지는 보통 그 산에 아래쪽에 전부 다 만들어 놓잖아요.
네.
이제 소위 말해 이제 그 수답 이제 논밭에 활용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런데 산 중턱에도 좀 만들어 놓을 필요가 있다. 그래야 그 물을 바로 활용할 수가 있고, 때로는 그 저수지가 산불을 더 이 경계가 넘어가는 걸 막는 역할도 할 수가 있고.
예.
또 하나 저는 이런 생각을 해요. 그 산악용 소방차. 우리나라 기술 좋잖아요. 네, 충분히 이런 특수 장비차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산악용 그 소방차 같은 것도 좀 개발을 좀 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산불이 하루에 한 번꼴로 발생할 정도로 빈발하는 만큼 실질적인 대응책도 마련이 돼야 할 것 같습니다. 또 다시 울진 삼척 산불로 돌아와서요. 피해 복구를 위한 구호 활동도 이루어지고 있죠.
네. 전국적으로 아주 뭐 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뭐 정말 따뜻한 느낌을 가집니다.
네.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먼저 그 전국 그 재해 구호협회라고 있습니다. 뭐 이런 그 굳이 산불만이 아니고 다른 어떤 재해가 생겨도 늘 이렇게 앞서서 하는 단체인데, 바로 여기에서 이제 응급 구호 세트, 그리고 또 뭐 모포, 그 수건, 뭐 그다음에 이제 이런 그 긴급 의류 이런 것도 이제 지원을 하고 있고, 또 기업들도 좀 많이 나섰죠.
예. 예. 예.
지금 나서고 있죠. 지금 뭐 KT라든지 현대글로비스라든지 여러 기업들이 이제 간식이라든지 그 구호 물품 세트라든지, 더구나 지금 이제 오미크론 그 지금 코로나가 심각한 상황이니까 이제 그 진단 키트 같은 거 이런 것도 지금 보내고 있고, 또 뭐 대한적십자사는 뭐 널리 이런 활동을 앞서고 있는 또 이 그 단체죠.
예. 예.
대한적십자사 경북지사에서도 뭐 유사한 활동을 좀 하고 있죠. 구호용 세트도 보내주고 직접 또 적십자사 요원들이 또 직접 현장에 가잖아요.
예.
근데 그 멤버들이 가서 직접 그 피해를 입은 분들에게 또 직접 구호 활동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야말로 순수한 민간 자원봉사 하시는 분들도 이제 많이 나서고 있죠.
예.
이제 좀 멀리 와서, 멀리 계신 분들이 와서 하는 분들도 있죠.
예.
뭐 대구 서구에 있는 그 아름다운 동행이라고 하는 이제 뭐 그 작은 시민단체인데도 그분들도 직접 이제 10여 명이 울진 현장에 가서 저 구호 활동을 하고 있고, 대단히 아름다운 모습이죠.
아. 예. 네, 그렇네요.
네. 네.
곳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재민들에게 작은 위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문재인 대통령이 대형 산불로 피해를 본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시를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는데요. 이 부분도 좀 짚어주시죠.
네네, 얘기하신 대로 문재인 대통령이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를 재가를 한다 그러죠.
네.
이제 보통 우리가 뭐 회사 결제하듯이 이제 대통령이 이제 재가를 하고, 그리고 곧바로 이제 그 울진 현장으로 갔죠.
예.
가서 이제 이재민들 직접 이게 만나고 또 이제 따뜻한 마음의 위로를 전하고.
예.
근데 이제 그러면 특별 재난지역이 선포가 되면 어떤 차이가 어떻게 달라질 것이냐.
네.
이 산불이 진화되고 난 다음에 피해 상황을 조사를 해서 정부 그냥 국비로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예.
뭐 집이 파손되고 소실되었으면 다시 짓는 비용, 뭐 100%는 아니라도 절반, 그 비율이 좀 다르긴 한데 어쨌든 지원을 하고, 또 그리고 이제 각종 국세, 지방세, 세금들도 일정 기간 유예를 해줍니다.
예. 아. 예.
예를 들어서 뭐 이번 달 안에 내야 될 세금도 그러면 한 분기를 더 연장을 한다든지 이런 그 국세, 지방세 유예도 해주는 이런 것이 이제 특별재난 지역으로 선포되었을 때 그 이재민들에게 피해를 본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그렇군요. 그렇다면 끝으로 산불 진화 후 피해 복구가 이루어질 텐데요. 피해를 복구할 때 어떤 점이 중요한지 의견 주시죠.
저는요, 이 두 가지를 좀 얘기를 드리고 싶은데, 첫째는 피해 복구 시에 중요한 거는 뭐 가장 중요한 2차 피해를 막아야 되는 거.
네.
소방 진화를 하기 위해서 들어갔던 뭐 봉사로 들어갔던 소방 공무원이 됐던 2차 피해, 인명 피해가 없도록 해야 되는 거.
네.
이건 가장 중요한 거고, 그 다음 또 하나는요, 좀 인식의 변화가 좀 있어야 되겠다.
예.
산불이라고 하는 것은 한번 나버리면 이걸 다시 복구하는 데는 적게는 30년에서 50년, 100년이 걸린다는 것.
예.
그리고 이 산림이라는 것은 우리 미래 세대의 자원이다. 정말 조심히 생각을 하고, 정말 그 등산이라든지 산에 출입하시는 분들, 산에 들어갈 때는 정말 그 라이터를 비롯해서 그 불이 날 수 있는 이런 것들 정말 좀 가지고 가지 말고, 이런 걸 정말 저는 그 개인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당부를 드리고 싶습니다.
예. 네. 예.
그리고 저는 또 하나는 이런 거 어떨까요? 제 아이디어인데요.
네.
산에 그 입산 그 진출입로에 우리 각각 가정에 가정용 그 소화기 비치해 놓잖아요.
예. 그렇죠.
그런 거 저는 비치해 놔도 좋지 않을까.
아, 예.
충분히 가능한. 그러면 누군가 발견하면 바로 좀 일단 대응을 하고 119 신고를 하고 그런 건 어떨까?
아, 조치를 할 수 있도록. 예. 아, 네.
충분히 저는 설치 가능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예.
네네.
뭐 전화도 설치해도 좋겠네요. 그 옆에.
그렇죠. 왜냐하면 전화도 왜 필요하냐면 긴급 비상전화가 핸드폰이 안 터질 수가 있거든요.
네. 예.
그럴 때는 긴급 비상 유선 전화를 하나 설치해 놓는 것도 구석구석에 설치해 놓는 것도 괜찮겠죠.
네.
네.
아. 네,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지금까지 울진 삼척 산불 현황 살펴봤습니다. 입산객과 농민들은 화기 소재, 실화에 또 더욱 신경 써야 합니다. 산불을 발견할 때는 초기 상황이 아니라면 무리해서 진압하려다 또 부상을 당할 우려가 있으니까요. 즉시 119 또는 가까운 행정기관의 발생 장소와 시간, 산불 크기 등을 신고해야 합니다. 그리고 어르신분들이 쓰레기를 집 마당이나 논에서 소각하는 경우 많으신데요. 바람이 많이 불고 건조한 봄철에는 특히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헬로 이슈토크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LG헬로비전.